21살에 결혼, 1년 만에 이혼, 부모 말 안 들었다가 인생 무너질 뻔한 여배우. 모두가 말렸지만 사랑만 믿고 결혼을 강행한 이파니. 하지만 그 끝은 상처뿐이었습니다. 부모님도 언론도 몰랐던 이혼. 그녀는 혼자 울고 숨기며 스스로를 탓했습니다. 고등학생 시절 생활고로 시작한 모델 활동, 플레이보이 대회 1등이라는 화려한 타이틀 뒤엔 성인 모델이라는 낙인이 따랐습니다. 그 후에도 예능, 연기, 웹툰까지 쉬지 않고 버텼습니다. 뮤지컬 배우 서성민과의 재혼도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. 시댁과 단절되고 이혼 위기를 겪었지만 그녀는 가족을 지켰습니다. 그리고 지금 딸 마라탕후루 서이브를 키워낸 엄마로서 입양을 통해 또 다른 아이에게 사랑을 주고 싶다고 말합니다. 상처를 딛고 진짜 자신으로 살아가는 이파니의 이야기, 지금 당신의 마음을 울립니다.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